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테슬라의 모델3 차량이고요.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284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 정보입니다. 최초 등록일 20년 11월에 최초 등록 20년형이고요. 전기 빨간색, 주행거리 55,000km가 되겠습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울트라 레드, 빨간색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아마 200 얼마를 더 줘야 이 울트라 레드를 아마 선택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네. 빨간색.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의 빨간색은 그래도 빨간색이 어울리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건 프렁크 모습이죠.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네, 오토파일럿, 네, 포함된 패키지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운전석, 이거는 전동 시트 모습이고요. 프레임이 없죠. Frameless. 그래서 유리만 올라가는 방식이죠. 앞좌석, 뒷좌석 글라스 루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늘 모습이고요. 휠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거로 웬만한 작동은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정품 내비게이션 모습입니다. 미션봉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오토파일럿에 관련된 내용들이고요. 네, 이거는 오락도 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네. 유튜브 뮤직이 요즘에 추가가 됐죠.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네, 트렁크 모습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이에요. 법인에서 렌트로 개인 렌트를 했던 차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대한 내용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이런 내용은 큰 의미가 없죠. 전기차다 보니까 모터 방식이어서 이런 건 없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조향 제동 전기, 고전원 전기 차량 이런 장치나 연료 장치는 올 양호를 모두 좋게 받았습니다. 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전기차가 12월, 1월까지는 사야 2월 중순이 또 넘어가고 3월이 또 언저리 되면 또 금액이 올라갑니다. 이런 어떤 패턴을 반복하게 되는데 지금이 전기차를 사기에 가장 적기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아마 제 말이 맞을 겁니다. 제가 매년 전기차 시세를 보는데 1월 달까지는 그래도 금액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정도 보시고서 구매하시는 게 적정한 시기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